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지난 24일 취임 100일을 맞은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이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는데요. 도민이 행복한 도정을 추진하기 위해 도민 참여와 지역 갈등 해소 등 3대 기조의 중심을 두고 내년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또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이 지난 주말 야생조류 분변에서 AI 항원이 검출된 고성군 방역 현장에 직접 나가 방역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24일 취임 100일을 맞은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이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한 권한대행은 새 정부의 국정과제나 지역 공약, 그리고 내년 국비 예산 확보 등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면서 흔들림 없는 경남 발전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민이 행복한 도정을 추진하기 위해 도민 참여, 지역 갈등 해소와 도민 화합, 일자리 창출과 취약계층 배려 등 3대 기조에 중심을 두고 내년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한 대행은 실국장 책임제 강화와 조직 문화 혁신 TF팀을 운영하는 등 일하는 도정으로 조직 문화를 개선하는 데 각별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한편 한 권한대행은 남은 임기 도정의 키워드로 소통, 협치, 현장을 강조하며 남은 임기에 빈틈없는 도정을 펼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이 지난 주말 야생조류 분변에서 AI 항원이 검출된 고성군 방역 현장에 직접 나가 방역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권한대행은 농정국장 외 간부 공무원에게도 방역 현장을 점검하도록 하고 방역 담당 공무원에게 도내 AI 유입 및 확산 방지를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농정국장은 사천 고성 동물방역과장에게 거점 소독시설과 철새 도래지 등을 방문해 AI 유입 차단 방역 활동에 능동적으로 임해달라는 당부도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AI 방역 현장 점검을 통한 문제점 파악을 통해 빈틈없는 방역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현장 방역 상황을 점검해 나갈 방침입니다.
경상남도가 맞춤형 일자리 안내와 취업 지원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 도청 민원실 내 일자리 종합센터를 추가 설치해 운영합니다. 경상남도 일자리 종합센터는 지금까지 도내 한 곳에만 운영해 오고 있었으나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 취임 이후 도민 가까이에서 일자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추가로 설치하게 됐습니다. 도 일자리 종합센터는 18개 시군에 설치되어 있는 일자리 센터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한편 일자리 상담이 필요한 도민은 경상남도 도민원실에 설치된 일자리 종합센터 또는 창원 컨벤션센터 일자리 종합센터로 전화 또는 방문하면 일자리에 대한 종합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24일 2017 경상남도 주민자치센터 우수동아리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주민자치센터 우수동아리 경연대회는 도민들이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을 통해 갈고 닦은 실력을 발표하는 자리로 올해부터는 경상남도 주민자치회가 참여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도내 시군별 23개 주민자치센터 동아리팀은 바쁜 생활에도 틈틈이 갈고 닦은 기량과 열정, 끼를 마음껏 뽐냈습니다. 한편 이날 한경호 권한대행은 내년까지 도내 전 읍면동에 주민자치센터를 설치하고 주민자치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경상남도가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와 경상남도 사회복지사협회가 지난 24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제19차 사회복지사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사회복지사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복지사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 마련됐으며 도내 사회복지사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은 이날 격려사를 통해 소외된 계층의 복지 향상을 위해 다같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한 권한대행은 지역사회 복지 증진에 기여한 도내 사회복지사 12명에게 도지사 표창을 수여하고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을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